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성나래방송국 보이는 라디오의 스마트비즈토크 디제이 손수빈입니다. 저희 코너는 지역 소상공인 분들의 창업과 성장 스토리 또는 관련 분야에서 지원하고 계시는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코너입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을 하신 RnC 조찬모임 총괄 매니저 김용식 대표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RnC 사업자조찬모임 총괄 매니저로 봉사하고 있는 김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경북에서 알엔씨라는 그 사업자 조찬 모임을 지금 총괄하고 있고요. 알엔씨라는 뜻은 어, Referral and Connect라고 해서 어, 사업자들이 가장 필요한 게 사업 소개지 않습니까? 그 사업 소개와 그 다음에 서로 업종 간의 협업을 통해서 조금 더 사업 성장을 하고 조금 더 협업을 통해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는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RnC 조찬 모임은 어떠한 목적으로 시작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사실 뭐 요즘 뭐 경기가 요즘도 그렇지만 예전부터 뭐 항상 불경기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아쉬웠던 게 이겁니다. 사업자 간에 뭔가 서로 강력한 유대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러면서 업종 간의 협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사업이 점프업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구상을 하다가 이런 아이디어를 좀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모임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그 다음에 함께 봉사하는 그런 분들하고 꾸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 모임을 좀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서로의 성장을 돕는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건강한 네트워크가 지역 사업자분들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조찬 모임의 멤버들은 주로 어떤 분야의 사업자분들이신가요?
네, 대구 경북에서 이렇게 뭐 사업의 영역이 아주 넓으니까요. 어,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일 인 기업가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스타트업 이런 분들도 계시고 업종들 아주 다양합니다. 뭐 제조업이 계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통이 계실 수도 있고 뭐 예, 그런 것들은 뭐 한정 없이 우리가 사업을 한다고 하시면 누구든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는 모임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함께 시너지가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대구 지역 사업자분들이 RnC 조찬 모임을 통해 얻는 주요 혜택은 무엇인가요?
어, 혜택은요, 음, 멤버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 제가 이 모임을 지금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했는데요. 음, 이걸 통해서 저는 자기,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사업을 하고 자영업을 하는데 그냥 판매하고 고객 씨에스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왔는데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무엇인가, 내 사업의 가장 핵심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서로 이렇게 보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인프라로 어떻게 사업을 도울 수 있을까? 저 사람의 사업을 조금 더 도와줄 수 있을까? 그 다음 단계는 또 뭐냐 그러면 내 사업과 이 사업을 뭔가 콜라보 했을 때, 협업했을 때 조금 더 좋은 시너지, 새로운 블루오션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우리 모임에서 활동을 하시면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입니다. 너무 괜찮죠? 모임. 네.
네. 사업자분들께 꼭 필요한 실제, 실질적인 지원과 네트워크가 모두 갖추어진 모임이라는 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앞으로 예정된 RnC 조찬 모임의 주요 일정이나 계획은 무엇인가요?
네, 지금 유월 달에 어, 우리가 클럽별로 이렇게 운영이 되는데요. 유월 달에 하나의 클럽이 또 런칭을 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새로운 또 신규 클럽이 활동을 하면서 또 더 많은 네트워킹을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앞으로의 계획은 조금 어, 정부랑 연계해서, 그 다음에 우리 대구시와 연계해서 조금 사업자들이 조금 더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도록, 네, 그런 것들을 지원 사업이라든가 정책 자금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연구개발도 좋고, 네, 그런 걸 통해서 조금 더 사업 성장도 가져가고 내적 성장도, 여기에서 사업자들이 갖춰야 될 그런 세무 지식이라든가 법률 지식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익힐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체계화된 그런 모임을 만들고자 하는 게 앞으로의 더 많은 계획입니다.
네, 정기 모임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회원들에게 꾸준한 성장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이 정말 기대됩니다. 그럼 참여 조건과 멤버 선정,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우선은, 어, 대구 경북에서, 그 다음에 그 이외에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한 번 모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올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섯 시 반입니다. 오후 아니고 오전 여섯 시 반. 오전 여섯 시 반이고, 장소는요, 지금 인터불고 엑스코 호텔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 어, 저희가 어, 게스트로 모실 수 있거든요. 게스트로 오셔가지고 그 모임을 한번 게스트로 한번 보십니다. 참관해서 보시고 마음이 있-, 있으시다 그러면 저희가 인터뷰를 봅니다. 인터뷰를 보고 그분의 사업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태도라든가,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도덕성도 뭐 짧지만 그렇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파악을 해서 이 RnC라는 모임에 조금 적합하겠다, 그 다음에 건전성이 있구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인터뷰 승인을 하고, 그 다음에 입회를 해서, 그 다음에 조금 아직 시스템에 대한 그런 뭐라 해야 될까, 숙, 숙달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조금 교육을 받으시면서 점점 더 멤버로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신뢰와 적극적인 참여를 중시하는 선정 기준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앞으로 RnC 조찬 모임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나 바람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그 RnC 사업자 조찬 모임은요, 제가 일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영리 목적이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비영리로 멤버들이나 이렇게 저는 좀 그런 성장하는, 저도 함께 성장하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보람이고요. 저희 와이프만 이해를 못합니다. 당신 왜 그러고 있어요? 약간 이런 말 많이 듣고 있는데요. 예, 여보 고마워. 네. 자, 그렇게 해서 저는 조금 어, 우리가 이 비영리 모임을 조금 더 키워가지고 우리가 대구 경북에서 조금 더 우리가 잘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사업하는 사람들, 자영업하는 분들이 조금 더 매출 성장과 그런 내적 성장을 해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그런 봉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네, 오늘 진솔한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RnC 조찬 모임이 지역 비즈니스의 든든한 플랫폼으로 성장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김용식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좋은 시간이고요. 그, 네, 우리 리포터님 참 미인이시네요. 네, 고맙습니다.